누가 나옵니까? 에브라임 산지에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나오지요. 그 엘가나라는 그 사람이 이제 어떤 기준점이 있어요. 그리고 한나도 어떤 기준점이 있고 브린나도 기준점이 있어요. 제가 오늘 교회에서 그런 말씀을 전했거든요. 엘가나 누구요? 엘가나. 엘가나 가정을 알면 누구의 가정이 떠오를까요? 그 기준점이니까 나의 가정의 삶이 있겠지요. 그죠? 엘가나는 부인이 둘 있어요. 누구라고요? 한나와 브린나. 맞죠? 아, 좋겠다. 두 여자가 있으니까. 우리는 이 엘가나보다 더 여자가 더 많아요. 여자가 넷이야. 부인이 있고 딸이 있고 자녀가 있고 여자가 있어요. 한나는 모든 것이 걱정이 없는데 뭐가 걱정이냐? 뭐가 없어서 걱정이에요? 아들이 없어서 걱정이에요. 브린나도 걱정이 있어요. 어떤 걱정이 있어요? 사무엘상을 많이 읽어본 사람만이 알 수 있어요. 무슨 걱정이 있느냐면 남편의 사랑을 받지를 못하는 거야. 어? 엘가나도 걱정이 있어요. 두 여자 사이에서 감당을 못하는 거야. 왜? 매일 이 가정이 어떤 가정이 싸우느냐면 싸움을 싸움. 서로 싸우고 헐뜯고. 그래서 한나가 브린나를 표현하기를 뭐라고 표현했느냐면 저 여자는 나를 항상 뭐하는 여자냐? 격동시키는 사람이다 그래. 격동시키는 사람. 그러니까 이 가정이 성경에는 이와 같은 가정이 어떻게 해서 이 삶을 극복하는 가정이 됐느냐라는 거예요. 브린나는 성경에 보면 많이 나오질 않아. 왜 그러냐면 자꾸 옆에 사람을 격동시키는 사람은 하나님이 안 써요. 불질러 버리는 사람 안 쓴다고요. 교회 안에도 목사님이 늘 걱정이지요. 왜 그러냐면 성도 하나하나를 볼 때 여러 가지 걱정과 염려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를 잘 푼 사람이 있는데 누구냐면 한나예요. 한나가 마음이 괴로울 때 어떻게 했느냐? 누구를 찾아갔어요? 하나님을 찾아갔다라는 거예요.
브린나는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내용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나의 원통함을, 나의 가슴 아픈 사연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뭐를 받았느냐? 응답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하나의 기준점이 있죠. 우리가 가정에, 사업에, 자녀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어디로 가면 된다? 하나님께로 달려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달려 나오는데 여러 가지 일이 있죠. 왜 그러면 브린나가 자꾸 불질르고, 그죠? 엘리 제사장이 자꾸 이상한 얘기를 하고, 그런데 거기에 개의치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응답해 주시더라. 그래서 하나의 우리의 기준점이 뭐냐? 그것은 한나와 같이 내가 어떤 고난과 문제가 있을 때는 어디를 향해서? 하나님의 집을 향해서 달려가서 내 앞에 어떠한 고난과 시험과 염려가 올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뭐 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성도의 기준점이에요. 또 하나의 기준점이 나오지요. 여기에 누가 나오느냐? 한나로부터 누가 나와요? 사무엘이 나오지요. 아멘. 사무엘은 누구로부터 도움을 받고 사느냐면 불행히도 누구예요? 엘리 제사장이에요. 아주 무능하다. 무능한 제사장. 무능하지요. 왜? 기도하는 것도 모르고. 사무엘이 여호와를 섬길 때는 사무엘상 1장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그 이상이 내리지 아니하더라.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이 제사장으로 있을 때에는 왜 무능하냐? 왜 이상한 소리 하느냐? 하나님의 이상이 여기에 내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맞지요? 그래서 주의 종의 기준점이 또 하나 생기는 거예요. 뭐냐면, 야, 나는 여러분 엘리 제사장이 될지어다. 그러면 아멘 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사무엘 같은 선지자, 사무엘 같은 제사장, 사무엘 같은 사사가 될지어다. 할렐루야. 이러면 아멘 하잖아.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의 기준점이 나의 신앙의 기준점이기 때문이에요. 나도 사무엘처럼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야 되겠다. 아멘. 근데 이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아마 2살, 3살 때부터 어디에서 사느냐면 하나님의 전에서 살아요. 어려서부터 에봇을 입었고 12살쯤에 하나님의 이상이 어디로 내려느냐? 제사장에게 내려야 될, 선지자에게 내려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 그 이상이 사무엘에게 내린 거예요. 이미 하나님은 그때 누구를 버린 거예요?
엘리를 버린 거야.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일을 누구에게 가르쳐 줬느냐면 사무엘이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죽을 때까지 이 땅에 온 사람 중에서 최고 사사요 사무엘 선지자는 최고 길어요. 그 사역의 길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성전에서 자랐잖아. 12살에 하나님으로부터 뭐를 받았어요? 이상을 받았지요. 그런데도 한번 썩어버린 나라가 다시 회복하지 않는 거예요. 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왜 엘리 제사장이 무능했을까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내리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엘리 제사장의 문제만 아니고 그 시대 누구? 하나님의 말씀이 내리면 엘리에게 주는 게 아니잖아요. 누구에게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내려야 되는데 같은 뭘로 받느냐면 엘리 제사장이나 이스라엘 백성이나 영적 세계에서 하나님이 무능한 시대라, 암흑의 시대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리지 않았으니까. 이해되면 아멘. 할렐루야. 그런데 이 물꼬를 뜬 사람이 있단 말이죠. 하나님의 이상이 사무엘에게 임하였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나는 장성하면 우리 자녀나 내가 누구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느냐? 사무엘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럼 사무엘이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 오랜 세월을, 뭐 어떤 분은 117살까지 살았다고 그러고 이렇게 추론은 하는데 또 오래 살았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오래 살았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굵직굵직하게 계속 흘러내리게 되겠죠. 12살부터 받았으니까 매일같이 하나님이 동행하고 그가 2장 26절, 2장 26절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느냐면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할렐루야, 여호와 사람 앞에 무엇을 받더라? 은총을 받더라는 거예요. 계속 자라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무엘상을 많이 읽어본 여러분들은 엘리 제사장 이후로 사무엘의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100년이라는 그 역사를 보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언제냐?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어떤 일을 행하실 때.
사울에게 기름을 부었을 때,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을 때, 사울이 잘못 삶을 살아갈 때 책망하는 일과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운 그 역사 중간중간에 어떤 역사들이 나오지. 그 얘기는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의 그 바닥은, 영성은 하나님 앞에 잘 살고 있다, 못 살고 있다? 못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이상이 잘 내리지를 않아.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하나님의 역사와 이상이 계속 흘러야 되는데 밑바닥이 무언가 잘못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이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역사가 이 땅에 임하지 않는가? 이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왜 주도권을 갖고 가지 아니하시는가? 보니까 백성들이 뭐 있어요? 전부 다 하나님을 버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버리고 각자 바알이라는 아스돌이라는 우상들을 가지고 살았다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내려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리지 않는 거야. 하나님이 이 나라를 사용하고 한국 교회를 사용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성도는 많고 교회는 많은데 왜 하나님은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이 세상이 흘러가지 않고 좀 선거를 했으면 몇 명이 들어가 가지고 말이죠, 막 잔치하고 난리를 나야 되는데 왜 하나님은 역사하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나는 그 문제를 여기서 좀 짚고 가는 거예요. 뭐냐면 사무엘이 어떠한 일, 주도하는 어떤 일들이었어요. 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인도할 수 있는 방법은 미스바의 운동이었어요. 너희는 어디로 모이라? 이 미스바로 모이라. 모이라. 모이는데 하나 조건이 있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로 여호와를 사모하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려거든 너희가 온다고 해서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들어주는 것이 아니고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뭐를 버려라? 우상을 버려라. 바알을 버려라. 바알, 아스다롯을 버려라. 바알과 아스다롯은요, 계속 우리 속에 지금 바알과 아스다롯이 있는데 뭘로 있느냐? 바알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보면 뭐와 우상을 맺게 되느냐면 아주 혼탁해요.
음행이에요, 음행. 뭐예요? 음행이야. 음란이에요, 음란. 저번 주에 우리 부산에 집회를 갔는데 제가 부산 그 신라호텔 그 앞에서 숙소를 잡았는데 앞에 이렇게 창문을 열고 봤더니요, 건물 내가 세봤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야. 빌딩이 6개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교회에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지하서부터 6층, 5층까지 전부 다 뭔지 알아요? 노래방이야. 무슨 방? 가수가 되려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가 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곧바로 그 뒤에가 뭐가 있느냐면 아파트촌이야. 애들이 학교 갔다 오면서 뭐를 볼까요? 문화를 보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바알이라는 것이 지금 없는 것이 아니고 바알이 가지고 있던 그 사상이 지금도 이 나라를 지배하고 있고 아스다롯이 이 땅을 지배하는 거예요. 다산이지요. 전부 다 하나님을 믿을 백성들이 지금 보니까 정신들이 다 혼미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내려도 이 백성들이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돌아서지 않는. 이사야가 이사야 6장에 웃시야가 죽던 해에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보좌를 만났어요. 누가 우리를 위해 갈고 할 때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시옵소서. 그때 가서 네가 외치고 가서 가르치고 네가 아무리 해도 그들의 눈이, 그들의 귀가, 그들의 마음이 닫혀서 그 말씀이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요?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그 사상과 그 영향력이 지금도 이 땅을 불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무엘의 기준점이 뭐냐면 다시 하나님께로 뭐 하자라는 거예요? 돌아가자라는 기준을 세운 거예요. 이 기준이 아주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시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소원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모이기 시작했느냐? 미스바에 모이기 시작했다. 그러면 그 사무엘 시대가 끝나고 다른 시대가 오면 다른 신앙, 그리고 지금의 우리의 신앙에도 사무엘이 외쳤던 그 신앙의 유전자가 우리 속에 흐르는 거예요. 아, 이 나라가 이렇게 가서는 안 되겠다. 이 민족이, 이 교회가, 한국 교회가, 목회자들이, 성도들이, 장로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우리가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는 터닝 포인트가 뭐를 찾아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찾으려고 그래요. 미스바 운동으로 가자라는 거죠. 아멘. 그런데 시대마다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 제가 이렇게 오면서.